쿠팡이 이제 이 얘기부터 시작해야 될 것 같은데, 저는 처음에 그냥 여러 쇼핑몰들이 정보 유출 사고가 있었고 그리고 유사한 사건들이 있었고, 다만 쿠팡은 이제 노동자 사망 사건이 유난히 많았었는데 좀 이상하다, 계속 사건이 있네, 이 정도로 인식하고 있다가 최근에 이제 밝혀진 걸 보니까 대관팀이 따로 있었다는 거 아니에요?
많았습니다. 네. 네. 네, 네. 어마어마한 규모의 대관.
어마어마한 팀이 있었는데 이 팀이 사무실을 쿠팡이라고 쓰지도 않고 따로 별도로 비밀리에 사실상 운영되고 있었다는 거잖아요.
네, 강남 쪽에. 네. 쿠팡 전 대표이사 총괄이 이제 강한승 대표가 사법연수원 23기고 윤석열과 같은 동기 아닙니까? 김앤장 출신이고, 그래서 이 양반이 이제 기업 운영을 할 때, 예컨대 오늘과 같은 이런 대규모 개인정보 유출 사태를 막으려면 요 막기 위해서 보안 비용을 투입을 해야 되는데 매출액의 0.2%밖에 투입을 안 합니다.
그렇죠.
다른 기업의 절반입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나서 발생한 사고를 대관으로 막는 거죠. 로비로.
대관이라는 건 결국 로비인데, 그렇죠?
네네. 윤석열 정부 때는 성공했죠.
성공해가지고 이상한 사건이 있다라고 현지 검사가 고발까지 했잖아요.
네네. 그렇습니다. 네.
네.
예컨대 이제 퇴직금 관련된 뭐 근로기준법 위반 그 수사에 있어서도 윤석열 쪽의 찐윤 검사가 무혐의를 갖다가 하라고 압박을 가한다든가, 그다음에 어떤 사고가 발생해도 제대로 된 수사가 없다라고 하든가, 또 쿠팡 이번에 유출이 네 번째거든요.
네.
개인정보 유출되면 과징금을 매겨야 되는데 과징금이 갑자기 막 한 4분의 1로 줄어든다든가 이런 일들이 많이 있었는데 저희가
그러니까요. 노동청 이슈가 있으면 노동청 출신의 사람들을 쓴다든가.
그렇습니다. 네. 언론 출신들도 있고요.
그러니까
가만히 보면 쿠팡의 임원 중에 윤석열 정부 대통령 비서실에 들어간 사람도 꽤 많고, 또 윤석열 정부 대통령 비서실에 있다가 쿠팡의 임원이라든가 직원으로 온 사람들도 많고.